오늘 아침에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 오랜만에 나온 친구들이 많아서 중고등부 예배당이 꽉 찬 느낌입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출이집트기를 읽으면서 무심코 지나친, 하지만 흥미롭고 중요한 두 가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모세와 바로의 첫 만남 장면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출애굽기 오 장 일 절. 모세는 바로에게 이스라엘 민족을 보내줄 것을 요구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절기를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는 것이고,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제사는 소나 양의 가축을 죽이는 희생제사였습니다. 이집트 땅에서 제사를 드려도 될 텐데 모세는 왜 굳이 광야까지 나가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당시 이집트의 다신교, 즉 여러 신을 숭배하는 사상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집트는 태양신 아문레뿐만 아니라 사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양, 고양이, 따오기 등 동물도 신으로 섬겼는데요. 이집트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이집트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고 있는 동물들을 죽이는 것이기 때문에 싫어하고 미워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을 알고 있는 모세는 이집트 땅을 떠나 광야에서 절기를 지내겠다고, 제사를 드리겠다고 바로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출애굽기 육 장 이 절부터 오 절. 우리가 출이집트기를 읽다 보면 어떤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나오고 어떤 말씀에서는 여호와가 나옵니다. 히브리어 엘로힘은 영어로는 갓, 한국어로는 하나님으로 번역을 합니다. 반면 히브리어 아도나이는 이스라엘 민족은 이 단어를 하나님을 높이고 경외한다는 의미로 정확하게 발음하지 않았다고도 하는데요. 영어로는 로드, 한국어로는 여호와로 번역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도 여호와도 유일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다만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그리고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을 더 많이 부르는데요. 바로 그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임을 알고 더욱 친숙해지고 많이 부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달이 너희에게 첫 달, 곧 한 해의 첫 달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출이집트의 역사를 실현하시는 이 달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첫 달, 곧 한 해의 첫 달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우리는 일월을 첫 달로 셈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삼월부터 사월까지를 첫 달로 셈합니다. 성경의 가장 첫 번째 이야기인 창세기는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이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로 들어오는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반면 출이집트기는 가족이 숫자가 증가해서 민족으로 변화되고 이집트를 탈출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민족의 이야기입니다. 즉 출이집트는 하나님의 눈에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눈에 가장 의미 있는 사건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탈출하는 달을 한 해의 첫 달로 삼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말하라. 이달 십 일에 각 사람이 자기 가족을 위해 어린 양 한 마리, 곧 한 집에 한 마리씩 준비하도록 하라. 양 한 마리에 비해 식구가 너무 적으면 사람의 수에 따라 가까운 이웃을 데려오도록 하라. 각자가 먹는 양에 맞추어 양의 수를 계산하도록 하라. 너희 어린 양은 흠없는 일 년 된 수컷이어야 한다. 양이나 염소 중에서 고르도록 하라. 그것을 이달 십사 일까지 잘 간직하고 있다가 이스라엘 온 회중이 저녁 무렵에 잡도록 하라. 그러고는 그 피를 얼마 가져다가 그들이 양을 먹는 집에 문틀 양쪽과 위쪽에 바르도록 하라. 하나님은 십 일에 가족마다 어린 양 한 마리를 준비하고 십사 일 저녁에는 온 이스라엘 민족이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집의 문틀 양쪽과 위쪽에 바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얼핏 보면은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말씀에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이집트를 탈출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무슨 방법이 있을까요? 특공대를 조직해서 밤중에 이집트 군대를 공격하거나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밤중에 이집트를 탈출하는 방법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에 바르라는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 하나님의 말씀의 특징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의 일반적이고 합리적인 생각과 매우 다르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실행하기는 매우 쉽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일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봤더라. 요한복음 구 장 육 절부터 칠 절. 예수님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에서도 동일한 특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맹인의 입장에서 눈을 떠서 보려고 하는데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실행하기는 매우 쉬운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퀴즈를 하나 내려고 합니다. 잘 들으세요. <laughs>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일반적이지, 일반적이지도 합리적이지도 않은 말씀인데 실행하기는 식은 죽 먹기처럼 대단히 쉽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실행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힌트를 드릴게요. 두 글자이고 초성은 미음, 이응입니다. 선물도 있습니다.
믿음.
누가 얘기했죠?
네.
나래? 방금 얘기한 친구가 채윤? 채윤쌤? 믿음? 맞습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말씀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나약해진 믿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로 그날 밤에 그들은 불에 구운 고기와 쓴 나물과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한다. 너희는 그것을 날것으로 먹거나 삶아서 먹지 말고 불에 구워서 먹어야 한다. 머리와 다리와 내장도 마찬가지다. 아침까지 고기를 조금이라도 남겨서는 안 된다. 만약 아침까지 남은 것이 있으면 불에 태워야 한다. 너희가 고기를 먹을 때는 허리에 띠를 띠고 너희의 발에 신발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서둘러서 먹도록 하라. 이것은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말씀 속의 장면을 우리 같이 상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가족이 모여 앉았습니다. 불에 구운 고기와 쓴 나물과 누룩이 없는, 즉 발효되지 않은 맛없는 빵을 먹습니다. 식사를 하는 중인데 심지어는 허리에 띠를 띠고 신발을 신고 손에 지팡이도 들고 서둘러서 먹습니다. 음식의 맛도 제대로 못 느끼고 허겁지겁 불편하게 먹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긴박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 밤중에 하나님은 이집트의 장자, 첫 아들을 모두 죽이고 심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동이 트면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의 지도를 받아 신속하게 이집트를 떠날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이집트로부터의 탈출, 하나님의 구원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예수님도 사전 예고 없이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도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긴박한 상황은 아니지만 그날을 기대하고 변함없는 믿음의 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집트 땅을 칠 때 너희 사는 집에 피를 발랐으면 그것이 표시가 돼 내가 그 피를 볼 때 너희를 그냥 지나칠 것이다. 그러므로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너희를 멸망시키는 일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그 피를 볼 때 너희를 그냥 지나칠 것이다 입니다. 즉 어린 양의 피를 볼 때에 심판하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영어로는 Passover, 한국어로는 유월절로 번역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이스라엘 민족은 유월절을 의미 있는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유월절은 새로운 의미로 변화되어 다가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예수님은 유월절 마지막 만찬에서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주셨는데요. 이것은 예수님의 몸과 피를 주시는 십자가 죽음을 의미하고 앞으로 성만찬을 할 때마다 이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예수님이 흘리신 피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구원의 피였습니다. 즉, 유월절이 이집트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민족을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한 사건이라면 성만찬은 잠재적인 죄인이고 실질적으로 죄를 짓고 살아가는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구원한 사건이에요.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유월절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모든 민족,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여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 민족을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하신 유월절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어도 믿음으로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바른 이스라엘 민족처럼 우리 중고등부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열 번째 재앙의 밤중 그 긴박한 상황에서 구원을 준비하는 이스라엘 민족처럼 우리 중고등부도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며 변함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만찬의 예수님, 십자가의 예수님, 그리고 부활의 예수님을 찬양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